안녕하세요. 편안한 밤 보내셨나요? 즐거운 토요일이네요. 이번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금요일 밤 미국 증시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 일 미국 증시 시황 시작합니다. 오늘 시장은 트럼프의 차기 연준 의장 지명 소식에 큰 충격을 받으며 주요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S&P 오백 지수는 이십구 점 팔이 포인트 내린 육천구백삼십구 점 일구에 마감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이백이십삼 점 삼 포인트 하락한 이만 삼천사백육십일 점 팔일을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 역시 백칠십칠 점 구이 포인트 하락했으며 중소형주 지수인 러셀 이천은 일 점 영육 퍼센트 내리며 가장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오늘의 시장 지도를 보면 기술주 섹터가 이 퍼센트 넘게 급락하며 시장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헬스케어와 에너지 섹터는 각각 영 점 오칠 퍼센트와 영 점 구일 퍼센트 상승하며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의 심리를 보여주는 공포와 탐욕 지수는 오십육 점으로 탐욕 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지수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 심리가 아직 완전히 위축되지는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선두주자인 엔비디아, ticker 엔브이디에이는 일 점 삼팔 달러 내린 백구십일 점 일삼 달러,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하며 마감했습니다. 아이폰과 맥북 등을 생산하는 세계 최대 아이티 기업인 애플, ticker 에이피엘은 일 점 이 달러 오른 이백오십구 점 사팔 달러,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하며 기술주 하락세 속에서 선방했습니다. 윈도우와 애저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마이크로소프트 ticker 엠에스에프티는 삼 점 이일 달러 내린 사백삼십 점 이구 달러, 영 점 칠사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율주행과 로봇 기술을 선도하는 에이아이 기업인 테슬라, ticker 티에스엘에이는 십삼 점 팔사 달러 오른 사백삼십 점 사일 달러, 삼 점 삼이 퍼센트 급등하며 시장과 반대되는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운영하는 메타 플랫폼스 ticker 엠이티에이는 이십일 점 칠오 달러 내린 칠백십육 점 오 달러, 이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며 큰 폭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실시간 쓰리디 콘텐츠 제작 플랫폼인 유니티 소프트웨어, ticker U는 구 점 삼팔 달러 내린 이십구 점 영이 달러, 무려 이십사 점 사삼 퍼센트 폭락하며 오늘 시장에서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도체 웨이퍼 결함 검사 장비 기업인 케이엘에이 코퍼레이션, ticker 케이엘에이씨는 이백오십오 점 칠육 달러 내린 천사백이십팔 점 이사 달러, 십오 점 이이 퍼센트 급락하며 반도체 섹터의 부진을 이끌었습니다. 미국 최대 통신사 중 하나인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즈 ticker 브이젯은 사 점 육구 달러 오른 사십사 점 오 달러, 십일 점 칠팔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시장 불확실성 속에서 안정적인 배당주인 통신주로 자금이 몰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빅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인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스, ticker 피엘티알은 오 점 이오 달러 내린 백사십육 점 오구 달러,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중앙처리장치 씨피유와 그래픽 처리장치 지피유를 설계하는 에이엠디, ticker 에이엠디는 십오 점 삼칠 달러 내린 이백삼십육 점 칠삼 달러, 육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하며 기술주 매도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반도체 관련 기업들을 추종하는 아이셰어즈 세미컨덕터 이티에프, ticker 에스오엑스엑스는 십사 점 팔오 달러 내린 삼백사십육 점 삼 달러, 사 점 일일 퍼센트 하락하며 반도체 업계 전반의 약세를 반영했습니다. 캐시 우드가 운용하는 파괴적 혁신기업 투자 이티에프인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 ticker 에이알케이케이는 이 점 팔일 달러 내린 칠십사 점 팔삼 달러, 삼 점 육이 퍼센트 하락하며 성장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은 현물 가격을 추종하는 아이셰어즈 실버 트러스트 ticker 에스엘브이는 삼십일 점 영이 달러 내린 칠십사 점 이삼 달러, 무려 이십구 점 육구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불확실성과 함께 투기적 거래가 청산된 결과로 풀이됩니다. 금 현물 가격을 추종하는 에스피디알 골드 트러스트, ticker 지엘디는 오십일 점 이구 달러 내린 사백사십사 점 육일 달러, 십 점 삼사 퍼센트 급락하며 은과 함께 동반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야후 finance 소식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를 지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이 급락했습니다. 워시는 과거 매파적 성향을 보인 인물로 시장은 그의 지명이 긴축적인 통화정책으로 이어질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씨엔비씨 보도에 따르면 연준 의장 지명 소식과 함께 최근 과열 양상을 보이던 금과 은에 대한 투기적 거래가 급격히 청산되면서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특히 은 관련 이티에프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며 큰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인베스터스 비즈니스 daily에 따르면 예상보다 높게 나온 인플레이션 데이터도 시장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연준의 정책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높은 인플레이션은 투자자들의 위험 회피 심리를 자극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엠에스엔 기사에 따르면 기술주들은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면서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하락이 기술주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는 계기가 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낮은 금리를 원하지만 케빈 워시 의장이 이를 실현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의 과거 발언과 성향을 볼 때 오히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에이아이가 분석한 오늘의 증시 시황을 마칩니다. 본 영상은 에이아이가 한국 시간 기준 오전 여섯 시에 미국 시장을 분석하고 작성한 자료이므로 오류가 있을 수 있으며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바쁜 출퇴근길에 시장 흐름을 파악하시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발전된 컨텐츠를 위해 여러분의 피드백을 기다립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